과거 씨에프에는 당대 최고의 탑스타들만 출연했지만 최근 광고에서는 처음 보는 뉴페이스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현재 프로듀스 사십팔에 출연 중인 안유진 연습생도 과거 렌즈 모델로 화제를 모았었죠. 이번 LG Q7에서는 처음 보는 아이돌급의 모델이 롱보드 여신으로 등장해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누구인지 지금 알아볼까요? LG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Q7의 광고 속에 등장하는 모델의 이름은 전희진. 이천십팔 년 팔월 데뷔가 예정되어 있는 프로젝트 걸그룹 이달의 소녀 멤버입니다. 프로젝트 걸그룹 이달의 소녀는 데뷔 방식이 독특한데 매월 한 명의 소녀를 공개하여 싱글 앨범을 발매하고 일정 멤버 수가 공개되면 유닛으로 활동하다가 최종적으로 세 개의 유닛이 모두 모여 열두 명의 완전체가 될 때 본격적인 활동에 나선다는 신개념 신인 걸그룹 데뷔 프로젝트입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정식 데뷔를 앞두고 있는 이달의 소녀에서 토끼와 진분홍을 담당하고 있는 전희진은 이천 년 시월 십구일생으로 올해 나이 열아홉입니다. 팔월부터 본격적인 활동을 하게 된 이달의 소녀에서 희진은 어떠한 매력을 뿜어낼지 기대해봅시다.